우리 회사 한라에 마라톤 동호회가 있습니다.
비결은 아마도 우리 프로님들이 잘 알려주신 덕분이지 않을까요?
내가 더 부끄럽더라 뭐 이러신 분.
덜 퀴즈
Yes.
오르골을 크리스마스 때 아, 저 혼자 보면서 <laughs> 네.
Turn up! 안녕하세요, 지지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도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HL 디앤아이한라 가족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잘 보내고 계시죠? 지금까지 이십이 년도에 사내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노력해 주셨던 분들을 모셔서 저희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고 선물도 나눠주는 뜻깊은 시간 가질 건데요. 예, 지금부터 그분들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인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병문 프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케팅팀 김미라 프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도 어, 계속 그 사내 커뮤니케이션 과정으로서 우리 사회공헌 활동 보여주셨잖아요. 진짜 저도 보면서 되게 오, 어떻게 이렇게 원래 마음이 착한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연스럽게 <laughs> 너무 많은 활동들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활동들을 해주셨는지 간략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거는 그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어, 호국보훈 대상자 행복 나눔 키트를 그 준비하고 지급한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미라프로님 어떠셨어요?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어, 저희, 어, 저희는 올해 한 네 번 정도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요. 방학을 맞아서 아이들과 함께 이제 롯데월드나 뭐 그리고 직업체험학습 이런 거 다녀왔는데요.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음 먹으면 갈 수 있는 곳이지만 아이들에게는 어, 참 이런 게 어려운 환경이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고요.
오늘 보니까 그 두 분 다 꼭 건강하셔서 이십삼 년에 더더욱 우리 사회공헌 활동 많이 펼치면서 HL 디앤아이한라가 따뜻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Yes!
덜 퀴즈!
Yes.
그룹 창립 육십 주년이 해였는데요. 그룹 창립 육십 주년을 기념해서 임직원들에게 특별히 도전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블라인드 평가 후 경영진 평가로 선정된 당당한 도전자 네 팀의 도전 내용이 담긴 영상이 소개된 바 있습니다. 그룹의 비전과 브랜드 정체성을 상징하는 대담한 도약의 구체적인 실천 사례가 될 이 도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첫 번째, 일 번 당돌한 도전, 이 번 대담한 도전, 삼 번 무한 도전, 사 번 정도전, 오 번 에이치엘 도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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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참고로 이거는 제가 객관식을 만들진 않았습니다.
어, 너무 어려운데요.
네.
아, 진짜.
정답은
고민해 볼게요. 음, 저는 이 번.
이 번
대담한 도전.
정답 맞췄습니다. 아, 안 어려우셨죠?
아니, 너무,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웠어.
<laughs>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웠어요?
어, 뽑았어요.
네, 뽑으시면 네, 뭐, 네.
진짜요? 보여, 보여드릴까요?
원하는 건가요?
어, 와플을 만들라고 와플 메이커 주셨는데?
와플 메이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뭔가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어, 예.
아, 그래요? 많이 만들 것 같아요.
뭔가 봉사활동으로 와플을 막 찍어내지 않을까.
아, 아, 네.
<laughs>
그것도 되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라이프 스타일을 통한 한 개인의 취향과 가치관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처럼 각 구성원이 일하는 스타일을 보면 기업의 정책, 정체성과 방향성을 엿볼 수 있는데요. 에이치엘 인재개발원은 기존 브랜드 시스템 및 최고 경영자 말씀을 분석하고 각 계열사에서 선출된 세대별, 직급별 오피니언 리더 총 삼십칠 명과 함께 임직원 설문조사 문항을 설계하여 이 방식을 만들었습니다. 이 방식은 무엇일까요? 일 번 연봉 올리는 방식, 이 번 즐겁게 야근하는 방식, 삼 번 꿀 빠는 방식, 사 번 한라로 방식, 오 번 스트라이드 일하는 방식입니다.
어, 음,
네, 정답을 말씀해 주신다면
오 번이요.
오 번 뭐죠?
스트라이드
어,
네, 일하는 방식 정답입니다.
방식. 네.
축하드립니다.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섞어줘야죠, 이렇게.
음. 아, 예,
예.
오,
졸업식 블록 남아 있고요.
예. 아, 살짝 본 다음에.
쪼는 맛이.
어우!
오!
오,
저는 원하는 걸 얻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드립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아.
아. 자, 들고 우리 자랑하면서 어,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예.
네.
예. Turn up!
어!
안전보건팀에 근무하고 있는 김동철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혹시 하셨는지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같이. 아, 그동안 했던 것들이요.
예, 이천이십이 년도에
체조 영상 촬영이었는데 근골격계 질환 예방에 좀 필요성을 느껴서 현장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배포를 해주면 뭐 교육 때나 회의 때 한 번씩 이렇게 스트레칭 하면서 조금 재미도 느끼고 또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어, 만들었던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또 연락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내가 더 부끄럽더라 뭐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
어, 저는 봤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았어요. 아, 그 힘든 표정이 더, 더 재밌고, 예, 따라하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안전 관련돼서는 원래 또 한 가지의 실수만 삐끗해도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만큼 더 철두철미하게 <laughs> 프로젝트 잘 진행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털 퀴즈?
Yes. Yes. 아,
Yes, yes, yes. <laughs> 좋습니다. 시월 일일 창립 기념회에 맞춰 주식회사 한라에서 에이치엘 디앤아이 한라로 사명이 변경되었습니다.
네. 네.
건설 경쟁력 강화인 비건설 부분 확대의 의지를 담은 새 사명의 디앤아이의 약자는 무엇일까요? 일 번 네, Delicious and Ice Cream.
네네네. 아, 그거.
예, 이 번 Design and I Love You. 예, 삼 번 Digital and Information. 사 번 Development and Innovation, 오 번 Die and Life.
네.
정답은 Development and Innovation.
사 번. 이노베이션. 네.
예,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저기 카메라 보시고 펼쳐주시면 됩니다.
아, 포크레인이네요.
와, 포크레인 알씨카 축하드립니다. 어, 뭔가 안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참 했다가 포크레인이 나오니까 뭔가 연관성도 있는 것 같고 이게 예, 네.
네. 네네네. 네, 옆에 신호수 한 명 둬야 될 것 같고. 감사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너무 크게 웃으시는 것 같아요.
Turn up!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기획팀에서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강창윤 프로라고 합니다.
이십이 년도에 저 뭐 워크샵을 지금 하셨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얼마 전에 성공리에 잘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조금 재밌었던 에피소드나 아니면 힘들었거나 뭐 이런 일들이 혹시 있었을까요?
네. 음, 워낙에 내년 경제 상황이나 모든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이 워크숍 자료를 취업하다 보면서 느끼는 건, 아, 진짜 내년이 정말 위기고 정말 중요한 시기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이 앞서긴 하는데, 그래도 모든 본부랑 실에서 이 수립한 계획들을 잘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덜 퀴즈 좋습니다.
Yes.
자, 아이티 기반의 프로세스 혁신, 원가 절감 및 신규 프로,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임직원 혁신 및 소통 마인드 고취를 위한 행사로 올해는 총 백십사 개 팀이 참가해서 최종 열두 개 팀이 본선에 올랐습니다. 올해로 여덟 번째 진행하고 있는 이 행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퓨처데이, 이 번 훌라데이, 삼 번 아라데이, 사 번 뉴비즈니스데이, 오 번 아이디어 대전.
네. 네.
자, 정답은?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네, 일 번 퓨처데이.
퓨처데이.
틀리면 선물, 선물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일 번 퓨처데이 정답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뽑으시고요. 카메라 앞으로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도라에몽 랜덤 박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이들과 놀러가서 어, 쓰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아이들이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Turn up!
안녕하세요. 저는 HL 디앤아이한라 이에스지 경영을 담당하고 있는 녹색경영팀의 방정현 주니어 프로입니다. 와! <laughs>
이천이십이 년도에 되게 많은, 이렇게 많이 출연할 정도로 되게 많은 일들을 하셨잖아요. 어떤 일들을 했는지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세요.
줍기라고 저희 이번에 사장님과 함께한 이에스지 프로그램 중에 있었는데 혹시 한 육십 명에서 칠십 명 정도의 그 프로님들과 함께 잠실에 있는 한강 호수, 한강공원에 한 한 시간 정도 쓰레기를 줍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했었어요.
너무너무 이십이 년도에 고생 많으셨고요. 그러면 저희가 퀴즈를 통해서 어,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덜 퀴즈?
Yes!
좋습니다. 지난 십일월 구일에 사회공헌 활동의 일환으로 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임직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 속에 건강과 환경 보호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제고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회사 생활에 즐거운 추억까지 더한 체험형 이에스지 프로그램인 이 행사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객관식 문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줍줍 챌린지, 이 번 줍깅 챌린지, 삼 번 플로깅 캠페인, 사 번 지구야 사랑해, 오 번 이에스지 행사. 자, 정답은?
이 번 줍깅 챌린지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laughs> 보셔서 앞에 카메라에 펼쳐주시면 됩니다.
제발 오르골. 아이스박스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 한번.
아이스박스 <laughs> 받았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Turn up!
감사합니다. 아!
네, 다음 모실 분도요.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실 투자관리팀의 이주선 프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잘 뵙겠습니다.
네.
저, 이번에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몇 편이나 출연하셨어요?
네.
그,
아, 저는 이제 함께 할라니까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찍었고요. 그 촬영을 한 여섯, 다섯 번, 다섯 번 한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또 어떻게 보면은 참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투자를 한 회사에 직접 가서 이제 투자한 처음 뭐 에피소드부터 대표님들 뵙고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렇게 성장한 모습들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혹시 개인적인 목표나 어, 바램 이런 것도 있을까요?
사실은 저 개인적으로는 올해 이제 나이 개정법이 좀 되면서 내년에 이제 저랑 이제 루드 엠씨랑 동갑이지 않습니까?
네.
삼십 대가 연장이 됐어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보너스의 해로 좀 생각을 하고 좀 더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올해 못했던 것들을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이를 까게 되네요.
아, 네. 아, 비밀이었나요?
<laughs> 네.
아, 편집을, 네.
아, 여자의 나이는 <laughs> 아, 아,
아, 뭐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아야. 그리고 저도 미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네, 좋은 분 있으면 저 언제든 열려있기 때문에, 네, 소개를 시켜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덜 퀴즈?
Yes.
자, 일단 아이오티 기술 나옵니다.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한 똑똑한 안전보건 통합 플랫폼으로 근로자의 안전을 지키고 사고를 예방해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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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사가 자체 개발한 이 안전보건 시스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음.
일 번 안전 스마트 시스템, 그럴듯하죠.
음. 네. 음. 음.
네. 이 번 에이아이 시스템, 삼 번 하이 스마트 시스템, 사 번 안전지킴이 시스템, 오 번 슈퍼컴퓨터 시스템.
음흠. 음흠. 음흠.
자, 정답 아시겠으면 외쳐주세요.
음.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뭐 사실 근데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짜고 친 거 아니고요.
역시 네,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아, 후회 없이.
예, 좋은 선물이고요.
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앞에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오이구야.
원목 오르골이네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정말 저의 감수성을 자극하는 오르골을 크리스마스 때 아, 저 혼자 보면서 <laughs> 네.
잠시 감상할까요?
따뜻한 겨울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눈도 내리는데 오늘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거기에 함께
같이 오르골 들으실 분 찾아요. 네네네.
Turn up!
아!
이십삼 년도 더욱더 소통이 잘 되는 그날까지 어, 저희 턴업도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또 만나요.